안녕하세요. 배당의 만장입니다. 오늘은 배당 성장의 대표 이티에프이면서 서학개미 보유 종목 십삼 위인 SCHD 슈드에 대해서 이십오 년도 일 분기 배당금 그리고 연도별 배당 성장률을 알아볼 예정입니다. 특히 오늘은 십 년간 데이터와 환율까지 반영한 예시를 보실 수 있습니다. 먼저 가장 궁금해하실 슈드의 이십오 년도 일 분기 배당금은 주당 영 점 이사팔팔 달러이며 동기 대비 약 이십이 점 이 퍼센트의 배당 성장이 있었습니다. 일 분기 배당금은 십팔 년 한 해를 제외하고는 매년 꾸준히 배당 성장을 보여주었습니다. 여기서 분기별 배당금보다 더 중요한 것은 연간 배당금과 배당 성장률입니다. 그래서 알아보았습니다. 슈드의 이천십오 년도 연간 배당금은 주당 영 점 삼팔이이 달러였습니다. 그 이후에 이십사 년도에는 주당 영 점 구구사사 달러로 배당금이 약 백육십 퍼센트 증가를 하였고 연평균 배당 성장률은 십일 점 삼이 퍼센트에 달합니다. 이천십오 년도에 천주를 보유하고 있을 경우에 배당금은 삼백팔십이 달러였습니다. 그러나 이천이십사 년도 천주를 보유하고 있을 경우에 배당금은 구백구십사 달러로 백육십 퍼센트가 증가된 상태입니다. 이천십오 년도 천주를 보유할 경우 배당금은 사십이만 원입니다. 그러나 이천이십사 년도 천주를 보유할 경우 배당금은 백삼십구만 원으로 이백삼십 퍼센트가 증가하였습니다. 요점 정리입니다. 이십오 년도 일 분기 배당금은 주당 영 점 이사팔팔 달러입니다. 작년 동기 대비 이십이 퍼센트의 배당 성장이 이루어졌습니다. 연평균 배당 성장은 약 십일 퍼센트입니다. 십 년 전 일천주 보유 시 배당금은 삼백팔십이 달러였고 현재 일천주의 경우 배당금은 구백구십사 달러로 백육십 퍼센트의 성장이 이루어졌습니다. 십 년 전 일천주 보유 시 배당금은 원화 사십이만 원, 현재 일천주의 경우 배당금 원화 백삼십구만 원으로 배당 성장 이백삼십 퍼센트에 달성하였습니다. 케이슈드 관련된 월초의 배당주는 이티에프입니다. 타이거 미국 배당 다우존스, 솔 미국 배당 다우존스, 솔 미국 배당 다우존스 H, 여기까지가 본주입니다. 아래는 covered call입니다. 타이거 미국 배당 다우존스 타겟 covered call 이 호, 코덱스 미국 배당 다우존스 타겟 covered call, 라이즈 미국 배당 백 데일리 고정 covered call입니다. 다음은 월 중순의 배당주는 이티에프입니다. 코덱스 미국 배당 다우존스, 에이스 미국 배당 다우존스, 타이거 미국 배당 다우존스 타겟 covered call 일 호, 타이거 미국 배당 다우존스 타겟 데일리 covered call이 있습니다. 만일 케이슈드 관련 이티에프를 투자할 경우 월초 그리고 월 중순 동시에 투자를 하면은 한 달에 두 번 배당받는 시스템이 만들어집니다.
이 경우에는 월초에 받는 배당금으로 월 중순에 투자를 합니다. 그러면은 이 배당금의 경우에는 이 주 만에 다시 배당금을 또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이 배당의 만장 트위스트 전략이 가능합니다. 그러면 월 중순에 배당 주는 이티에프에서의 배당금이 나오고, 그리고 월초의 배당금으로 월 중순에 또 재투자를 했기 때문에 여기에서 나오는 추가적인 배당금까지 합해서 이 배당금을 다시 월초에 배당 주는 이티에프에 투자를 합니다. 그러면은 배당금에 배당금에 또 월초에서 주는 이티에프의 배당금까지 합해서 추가적인 배당금, 그래서 이것을 무한 반복을 진행하면서 배당금이 일을 하게끔, 그것도 이 주에 한 번씩 일을 하게끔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네, 지금 제가 예시로 들어드린 것은 배당의 만장 트위스트 전략 중에서 배배 전략입니다. 이 이외에도 배성 전략, 성배 전략 등 다양한 전략들을 활용해 보면은 이 시장 상황에 하락장이든 상승장이든 꾸준히 투자할 수 있는 그런 원동력이 되는 것 같습니다. 진정 부유해지고 싶다면 소유하고 있는 돈이 돈을 벌어다 줄 수 있도록 하라고 존 록펠러가 이야기를 했습니다. 배당의 만장 구독자님들도 돈이 일을 하는 시스템을 구축하여 꾸준히 장후연 이루시길 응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배당의 만장이었습니다.